네, 7월 둘째 주 생방송 SBS 인기가요.
인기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기가요 MC 유진.
성현입니다.
네, 2025 Summer Dance Festival에 오신 여러분, 질러!
소리. 네, 오늘 인가 댄스 크루에 함께할 special 멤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special MC 베이비돈크라이 이현입니다.
와.
네, 이현 씨 페스티벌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오늘 댄스 페스티벌 라인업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먼저 최고의 팀워크를 자랑하는 두 팀이죠. 데뷔 20주년을 맞은 슈퍼주니어와
글로벌 팬심 저격 트와이스,
그리고 파격 변신을 보여줄 전소미,
떠오르는 퍼포먼스 강자 나우즈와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컴백 무대.
최정상 댄스 크루 원밀리언이 선보일 퍼포먼스까지 공개되고요.
네, 시선을 빼앗는 강렬함 에스파,
그리고 당당한 F girl 베이비돈크라이.
네, 여기에 따라하고 싶은 댄스 베이비몬스터 올데이 프로젝트 아일릿도 만나보시죠.
그럼 먼저 인가 Summer Dance Festival 최고의 퍼포머로 인정받을 오늘의 1위 후보 보여주세요.
7월 둘째 주 1위 후보 우즈 Drowning, 에스파 Dirty Work, 올데이 프로젝트 Famous. 지금부터 실시간 투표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네, 인기가요 사전투표는 아래 보이는 모바일 앱에서 진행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페스티벌 시원하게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7월의 크리스마스를 불러올 Close Your Eyes.
청량함으로 무더위를 날려줄 아홉의 무대부터 스타트!
Music start!
한 주간 가장 핫했던 무대를 뽐낼 인기가요 핫스테이지 top3 순위를 공개합니다.
3위 에스파의 Dirty Work.
2위 아홉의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
1위는 베이비몬스터의 Hot Sauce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무대 핫스테이지에도 많이 투표해주세요.
여러분, Summer Dance Festival 무대 곧 우리 차례잖아요. 너무 떨려요.
헛둘 헛둘 연습만이 살 길이지. 한번 해봅시다.
네!
Music start.
나를 안고서 그렇게 잠들면 돼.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난 너를 사랑해. 언제나 나의 곁에 있는 너. 내게만 자꾸 자꾸 커져만 가는 거야. 왜 넌 내게만 자꾸 자꾸 멀게만 해.
아,
아, 저희 완벽한 호흡인데요. 그럼 저희 다음 무대는요?
ITZY
PT
찰떡케미 엔사인과
카리스마 넘치는 히트셀 무대까지.
Music start!
스타트.
오늘 Summer Dance Festival에서 모두의 댄스 본능을 깨울
원밀리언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원밀리언입니다.
아, 네, 최고의 댄서분들이 어떻게 인기가요에서 이렇게 모이게 됐나요?
네, 저희가 많은 분들과 함께 춤을 즐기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했는데요. Can We Love라는 싱글 앨범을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자인 유진 씨.
네.
잘 지냈어요?
잘 지냈습니다. 제 진짜 심장이 터질 뻔했어요. 쌤들 보자마자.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아까 복도에서 마주쳤는데 까무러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유진 씨 예나 지금이나 MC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크게 칭찬하셨던 그 춤 한번 춰볼까요, 오늘?
그럴까요?
그럴까요? Music start.
오! 와!
보니까
아니, 구영이보다 훨 나은데요?
진짜요?
아, 너무 잘하는데?
와, 저희도 댄스 페스티벌 함께하고 싶어요.
저희의 퍼포먼스가 딱 다 같이 신나게 즐기는 퍼포먼스인데요. 유정쌤.
저희 안무의 포인트는 바로 스텝인데요. 지금 한번 배워볼게요. Jump and jump and step step 짭. 그럼 다 같이 한번 춰볼까요?
Let's go.
네, music start.
So now I know for sure there's something about our love is so pure. Can we love just like this? There's nothing like just like this. Can we love just like this? There's nothing like just like this. Can we love just like this? There's nothing like just like this. Just tell me you agree. There's something about our love is so pure.
와.
네, 페스티벌 열기가 엄청난데요. 이제 다음 댄스 스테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네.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네. All Day 프로젝트와
영원한 청춘을 노래하는 나우즈.
오늘 페스티벌의 분위기 메이커 베이비돈크라이 만나보고요.
네, 오늘 무대에서 공개될 2주 엔딩 요정, 과연 이번 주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 같이 music
이어서 7월 둘째 주 인기가요 차트 10위부터 4위까지 알아볼까요?
네, 계속되는 인기가요 Summer Dance Festival. 지금 푸드존에선 어떤 간식들이 인기인가요?
Hot sauce 잔뜩 뿌린 짜릿한 맛의 베이비몬스터.
달콤한 젤리 가득 아일릿의 인기 만점이래요.
네, 그럼 간식 먹고 나면 다 같이 뛰어놀아야겠죠?
네, 모두를 춤추게 만들 최고의 댄스 크루 원밀리언.
멈출 수 없는 떼창 유발 한승우의 무대까지 music start.
Summer Dance Festival에 빠질 수 없는 주인공이 오셨어요.
네, summer queen dancing queen 전소미님 환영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소미입니다. 인기가요에서 댄스 페스티벌이라니 제가 빠질 수 없잖아요. 오늘 페스티벌 완전 불태우고 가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신다고요?
네, 지금까지와는 사뭇 다르게 좀 느린 템포의 댄스곡을 가져왔는데요. 그렇다고 댄스에 절대 빠지지 않죠.
오,
아주 세련됐는데 유진 씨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Music start.
익숙한 듯 낯선 extra.
R A
와, 소미 선배님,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아, 이현 씨 dancing queen을 이대로 보내드릴 순 없잖아요.
아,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소미 선배님 노래가 있거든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music start!
네. 아이스크림, yeah. Let's go! 반대로 가자. 감사합니다.
아!
와, 네.
네, 그럼 엑스트라가 아닌 Born to Be 무대 위 주인공 전소미 선배님의 컴백 무대 전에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에스파.
네, 파워 칼군무 원어스의 무대부터 만나보시고요.
실시간 앱 투표가 곧 종료될 예정이니 투표를 서둘러 주세요.
그럼 다 같이 music start.
Start!
생방송 SBS 인기가요 실시간 앱 투표가 마감됩니다. 잠시 후 결과가 공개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페스티벌 기강 잡으러 온 K-팝의 근본 dancing king dancing queen들을 소환해볼까요?
밤새도록 함께 춤추고 싶은 dancing queen, 트와이스.
네, Express mode로 무대 찢을 dancing king 슈퍼주니어의 컴백 무대까지 music start.
Music start. 생방송 SBS 인기가요 7월 둘째 주.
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네, 인기가요 차트 모든 점수를 합산한 이번 주 1위. 과연 이번 주 1위는 누가 될까요? 에스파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말씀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우와. 저희 오늘 더티워크 막방인데 이렇게 큰 선물 주신 우리 마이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앞으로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발전한 에스파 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활동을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이들이 진짜 열심히 투표해준 거 다 알고 너무 열심히 응원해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요. 사랑해요.
네.
그리고 저희 또 늦지 않게 컴백을 할 예정인데요. 저희 다음 컴백곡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더티워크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마이들.
네, 2주 동안 함께 해주신 우리 마이분들이랑 회사의 모든 직원분들이랑 우리 매니저랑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앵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좋습니다. 일요일엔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모두 모두
안녕.
일요일엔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